녹화 왜? 공돈 머리하게?
<laughs> 어. 또 걸렸네, 우리.
그래도 운이 좋네.
여기 좋은데?
위에 집 다 턴 거야, 함지?
어디?
윗줄, 내가 지금 있는 곳.
거기, 아니, 다는 안 털었는데 모르겠다, 나도.
나 잘 모르겠어. 나 그냥 기본으로 터는데.
카고팔 안 먹을 것 같으니까. 버려야겠다.
아, 뭐야, 털고 갔네.
AR이 하나 좀.
아, 나. 밑에 집 털어야겠다.
M16은 좀 그런데.
나도 M16 그런데. 총은 있어?
나? 총 있어.
뭔데?
M4.
와, 그래? 총알 몇 발인데?
근데 총알이 30발? 30발.
총알 이따 좀 줄게.
M4가 5.56이야?
어. AR 소형기 있으면 좋은데.
그니까.
아. 야, 소염기?
어.
내가 줄게.
그래.
나 좋은 거 몇 개 갖고 있거든. 총구 부착물은 내가 다 하고 있네.
그로자가 더 좋나?
그로자가 굉장히 좋은 총이라고 알려져 있지.
와, M16급인데?
근거리.
거의?
아싸, 이거다.
빈 너 실손잡이 필요하다고?
아니, 나 있어, 있어, 있어. 나 앞에 난 뭐 소염기나 소음기 AR. 아, 또 M16이야.
왜 이렇게 오늘 운이 없지?
7.62도 먹어야 되는데. 하.
뭐냐, 대용량 SMG 버려도 돼?
버려도 된다고?
어. 나 그로자 먹었잖아.
알았어. 아,
딱 봐도 M4다, 역시.
피는 맞았는데. 왜? 이쪽. 너 먹었구만, 여기.
아드레날린이 1초 만에 채워주는 거야?
100%.
그건 아니지.
100% 다 차는 거야.
아, 의료용 키트도 100%로 다 차잖아.
에너지 드링크 그런 거 있잖아. 아니, 체력 100%가 아니라 그 위에 있는 게이지 있잖아.
아, 아,
그게 100%로 쳐.
야, 총알 너무 많아서 못 먹는다.
예.
야, 너 5.56 있어, 핀?
여기 와서 먹을래? 바로 와라.
어,
내가 100발 더 줄게.
너 있어.
200발이면 충분한 것 같아, 항상.
어. 이 집, 이 집, 이 집. 어. 중앙집.
SR 쓰는 사람 있어요?
쟤 어디가? <laughs>
돌아오고 있어. 야, 빈 배율 스코프 있냐?
제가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4배율
오,
야, 뭐냐.
감사합니다.
맞다.
먹어, 먹어.
여러분께 돌릴게요. 이거 하나씩 드세요.
어, 감사합니다.
아까 사죄합니다.
아, <laughs>
와,
한 잔씩 하시죠, 우리.
레드불 먹어.
알았어. 어, 너 안 먹어도 돼?
나 방 먹었어. 제가 준 거.
한 잔씩, 한 잔씩 하세요.
어, 귀한다.
예, 아, 좀, 보기 좋다.
아, <laughs> 됐다, 이제.
AR 대용량 있는 사람 있나요?
AR 앞에 것 좀 줄래?
아, 맞다. 예.
Thank you. 하나 더 있니? 하나 더 있어?
나도 쓰고 있어.
아, 됐어, 그럼.
나 3개 있는데 쓰고 있어.
그로자 한번 쏴보고 싶다.
아, 소음기 줄 테니까 한번 써볼래?
그럴까?
그게 근접한,
견착력 보소.
그리고 또 진통제랑 에너지드링크 많으신 분 있어요?
왜 줘? 아, 없어.
<laughs> 아니, 나
너 애들 방금 나눠줬잖아.
아, 그 사죄의 의미로 줘야지.
다시 애들 줄게, 그럼.
<laughs>
<laughs> 이리 와, 다시 줄게. 나 아드레날린 있으니까 그럼 두 개 줄게.
구급상자, 이렇게 구급상자 다들 많나요?
나 두 개 있는데.
저도 두 개요.
넌?
4개니까 내가 많이 먹어야겠다.
아, <laughs> 빌라토라겠다. 7.62 먹어야 되는데.
어, 야, 야, 우리 줄어들었다.
또 타러 가야 돼, 우리.
가야 된다고? 가야 되네. 7.62 좀 주워줘.
아, 찾아볼게. 아까 있긴 있었는데.
1분에 가자. 근데 차 있어?
없어.
차 아까 거기다 세워놨잖아.
없네. 어, 총이다.
오, 배낭
어, 7.6이다.
와, 무지하게 무겁다, 이거. 연막탄.
7.62? 연막탄? <laughs> 방금 전판 나 되게 잘했는데, 연막탄으로. 7개 던졌는데, 결국 죽었어.
7개?
어,
도대체 뭘 그렇게 뭐가 된 거야?
살아남으려고. 또 M16. M4네? 먹을 자리도 없다. 안 먹을래. 300발이야.
아, 보정기 필요해? AR.
어, 아무거나 주라.
근데 그 그로자는 안 들어간다.
어.
그거 알아둬라.
AR?
보정기 이런 거. 어.
보정기 안 들어가? M4에 보정기 끼지 뭐.
소음기만 들어가. 그래, 그래.
아, 됐다. 공평하게 나눴어. 104발이면 되겠지, 그러자.
나예요.
야야야, 사운드, 사운드, 사운드.
싸운다고?
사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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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어, 저 멀리서 소리 들린다.
갈게. 우리 가야 돼. 이제 와.
딱딱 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.
차 파란핑에 있는 거야?
어, 내가 찍어놨나, 저기? 대단한데?
<laughs>
언제 찍었지?
어, 어디로 가냐, 이제.
그거보다 대용량 있었으면 좋겠는데. 아, 사이가라서.
AR?
어,
말하지. 나 버렸는데.
말했는데, 나.
그래?
7.62mm 좀
버려도 돼, 버려도 돼, 버려도 돼, 버려도 돼.
천천히 차 쪽으로 갑시다. 내 차.
아, 저기 있구나.
저기 소리 나는데.
아, 바로 앞이구나. 굳이 차를 타야 되는구나. 논밭이라. 오, 아. 올라가자.
내 야, 카미시키 괜찮았겠다, 카미시키.
어, 뭐야? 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너무 그건데? 어디 언덕으로 가봐. 저기 가자고?
아, 여기 어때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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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다 닫혀있는 게. 내가 먼저 들어갈게.
자기가 다 1층 집부터 털어야 돼. 화장실까지.
일단 없어.
나 2층 먼저.
클리어.
1층 클리어.
2층 옥상.
2층 클리어.
여기 대기합시다.
그로자로 쏴봐야겠다. 나 소음기, 보정기 줘.
보정기도
Thank you. 뭐야?
왜?
소염기도 안 껴줘.
나 말했을 텐데. 소음기만 깨진다고.
아, 소음기.
아,
야, 사운드, 사운드.
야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앞에 봐봐.
S쪽, S쪽.
딱 S 방향.
나 1층 밖에. 나 너무 밖에.
S. 저 앞에 집인 것 같아.
이 총 뭔 소리지? SMG 같은데?
뭐야, 사운드? 아니, 아니구나.
잘 안 보인다.
이 집 별로다.
오, 2층.
바로 앞집은 아닌 것 같은데.
저 앞에 집 같은데? 이거 아니야?
어,
이거?
그거라고?
오, 야, S쪽인가?
아니, 평야 쪽에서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?
뭐야?
S 쪽에 좀 많이 싸우고 있는데?
야, S 쪽.
아, 여기가 아니라 여기. 아닌가? 여기인가?
어, 그 정도.
여기? 그래?
어, 그 정도. 바로 앞이 아니라,
저기 맞는 것 같은데. 일단 온다, 자기장. 26명 남았어.
나 연료 좀 채우고 올게.
헉? 죽는 거 아니야?
너무 하러 갈게. 고.
아, 닫아버렸다.
어?
사운드.
카구팔?
애니?
사운드 S쪽. N. 야, 너,
<laughs> 어디야?
N 방향이네, 진짜.
아, 바로 앞이다.
저 아래쪽으로 갈래, 우리?
아, 그럴까? 그럴까? 차 타고?
차 좀 가져와 주라고.
아, 내가 가져올게.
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. 진입?
오, 나 슈퍼점프 가네.
클리어야, 여기로 들어갈게.
오케이. 아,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, 2층?
2층 별로야, 여기. 1층에서 와야 돼. 꽤 많네, 사람.
사운드 E, S, E? S인가 E인가? S 쪽이다.
저쪽 집에서 싸운다. 여기 파란색.
파랑? 그렇게 멀리?
응.
어, 추워.
너도 강원도라 춥구나? 나도 제주도라 추운데.
제주는 따뜻해야 되지 않나?
아, <laughs> 여기 산이라서 개추워. 애는 없는 것 같아.
S 쪽에 많은데? 어,
저기 있다! 먼 이 방향.
어디? E?
이쪽으로 달려오고 있어. 나무 옆에 멈췄어. 날 본 건 아니겠지?
그래서 두랑두랑둥 싸우는.
온다. 아, 이거 쏠 수 있나, 나?
우리 쪽으로?
아니, 아니, 아니.
방향은?
이에 뭔 나무?
왜 안 보이냐?
나 못 쏘겠다. 아직 내려왔어야겠다.
야, 나 문 앞에 보고 있을게.
저기, 저기. 여기 안 보여. 여기 사각지대야.
야, 그럼 내가 화장실에 가서 보고 있어.
그래, 화장실. 아, 그래, 여기서 잘 보이겠다.
야, 그럼 내가 엉망을 못하는데?
어딨지? 있었는데? 저기 멀리 또 간다. E에서 밑으로.
잘 보네.
N도 봐야 돼.
싸우나?
아, 안 쏠게?
어.
우리 또 가야 되네, 절로.
가야 된다, 우리. 이 방향.
절로 가야 되네. 그럼 잡을까?
내가 안 보여, 지금.
어디지?
아,
저 앞에 부셔진 해우소 쪽 뒤에.
아,
숨었어.
야, 1분 남았어. 1분 남았어.
그러면 왼쪽으로 돌아 올라갈까? 고지되니까.
아, 가긴 가야겠다. 뒤에도 나는데?
차는? 차 탈 거야?
차, 아,
타서 그냥 로드킬 쪽으로 가게?
저기 보이네.
타게? 어떡할 거야?
썰게 그냥.
어딨어?
그러면 기절.
야, 이거 온다.
뒤져봅시다.
조심해, 오른쪽.
야, 105 쪽에 있어.
가자.
105 쪽에 집 간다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고. 나한테 쏜다, 나한테 쏜다, 나한테 쏜다.
기절.
나이스. 와, 야, 나 맞았어, 나 맞았어, 맞았어.
이미 왔어.
기절.
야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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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!
야, 앞에 있어, 앞에, 앞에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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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기절.
아, 씨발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킬.
진짜. 살려줘. 제발.
나도 가야 되는데?
아.
아, 나 죽겠다.
3kill.
조심해, 함지. 뒤에 있다.
뒤에 저기도 보인다. 젠장을. 나 양각이야.
안 돼, 너가 죽으면 안 돼.
어떻게?
내가 죽을 거야.
양각이야. 뒤에도 있어, 빈.
아,
양각이야.
수고했어.
제 앞에 내가 바로 잡았어야 됐었나?